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활빈당입니다. 오늘은 본섭에 각지국이 없기 때문에 테스트서버로 와서 각지국으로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. 컨텐츠 주제는 원격수로 복수자 샤오링을 잡아보고 도사삼, 뭐 위, 뭐 보스모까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제 각성 지국천왕 같은 경우는 레벨이 이백오십이고 만렙 안 찍었습니다.
내가 벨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가?
그 다음에 그냥 풀 지국에 여기 천왕검 특성은 요렇게 찍었고요. 별자리는 안 합니다. 아, 별자리는 안 하고요. 나머지도 다 별자리를 안 했습니다, 여러분. 그 다음에 함성세 명왕, 뭐 풀지국의 명왕검, 아, 명왕검 빼겠습니다, 여러분.
화신을 찾았는가?
그 다음에 함성세 명왕 부도 뺄게요. 그 다음에 부동명왕, 부동명왕 무기도 빼겠습니다.
분노는 사라지지 않는다.
저를 깨운 목적은 뭐죠?
부르셨습니까?
어, 나머지는 특별한 건 없을 것 같아요. 한번 복수자 샤오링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우선은 한 부대부터 한번 잡아볼게요.
삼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,
그냥 녹네. 바로 두 부대 가볼게요.
삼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지금 주몽이 죽었는데 주몽은 마저기 때문에 사실 필요 없습니다.
삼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어, 진짜 뭐 두 부대 금방 잡아요. 제가 본섭에 지국천왕이 있습니다. 있는데 하질 않아요. 어디까지 했냐면 제가 진보의 사문까지 잡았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복수자 샤오링을 잡아야 되는데 너무 어려운 거야. 어려워서 지금 이렇게 해보는 건데 각성을 해보니까 뭐 손쉽게 잡습니다, 여러분. 아무것도 안 했어요. 그냥 어, 강주박에 그 다음에 파동 이것만 쳤어요. 그 다음에 무기까지 있으니까 아마 무기를 빼면 안 될 거야.
내가 벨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가?
무기를 빼면 안 될 거고, 어, 무기가 있으니까 요렇게까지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넘어와서 도사 삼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도사 삼이랑 도사 위.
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육 번 부대 삼 번 부대 육 번 부대 삼 번 부대
오, 그냥, 그냥 쓸어버리죠.
넌 오늘 잘못 걸렸어.
저는 지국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컨트롤이 좀 많이 미흡하긴 한데, 제가 느끼기에는 저는 이게 지국 초보자인데 편합니다.
육 번 부대 삼 번 부대
어, 사냥하기가 피로도가 없어요.
육 번 부대 삼 번 부대
뭐 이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도사 삼이랑 도사 삼이 조금 더 경험치가 좀 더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.
넌 오늘 잘못 걸렸어.
도사 삼이 삼십사만, 도사 이가 삼십삼만?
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육 번 부대 삼 번 부대 육 번 부대 삼 번 부대 육 번 부대 삼 번 부대
그러면 다음은 어디로 가볼까? 얘는 두 부대가 아마 되려나? 안 될 것 같긴 한데.
육 번 부대 삼 번 부대 육 번 삼 번 부대
안 돼, 안 돼. 두 부대 안 되고 얘는 그냥 한 무대로 마무리하자.
육 번 부대 삼 번 부대 육 번 삼 번 부대
아, 이 쉴드가
육 번 부대 삼 번 부대.
근데 한 부대는 당연히 되지. 얘 들찍도 하면 될 거야 아마. 근데 오은소도 마찬가지야. 오은소도 아마 구십만인데 경험치가 도사필이랑 이십밖에 차이가 안 나요. 도사필은 백십이고, 그러면 오은소도 두 부대는 당연히 안 될 거고, 아마 복수몹 중에서 샤오링까지만 되지 않을까 싶어요.